한국교회봉사단이 설 명절을 맞아 선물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한교봉은 명절 때일수록 더 큰 소외감을 느끼는 독거 노인과 쪽방촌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위로를 전했습니다. 해외 입양 역사가 육십 년이 넘는 현재 시점에서 해외보다는 국내 입양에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입양 가족 모임을 통해 입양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있는 평택 제자들교회 곽원상 목사 가정은 두 딸을 입양하며 가족의 의미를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나무를 재료로 한 다양한 형태의 작품들을 볼 수 있는 전시회 나무 시간의 흔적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나무의 예술적 생명력과 개성 넘치는 작가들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창올림픽에 참가하는 남북의 선수들은 평생 처음 남과 북이 함께하는 설날을 맞게 됐습니다. 설 명절의 느낌을 공유할 수 있는 건 우리 민족이기에 가능할 텐데요. 모쪼록 모두에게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라고 머지않은 시간에 남과 북이 함께 모여 명절을 보낼 수 있는 날도 곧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첫 순서로 교계 뉴스부터 전해드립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이 명절 설을 맞아 동자동 쪽방촌에 찾아가 선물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나눔을 통해 한교봉은 소외되고 외로운 이들에게 참된 그리스도의 사랑도 함께 전했습니다. 김보림 기자입니다.
따뜻한 명절 되세요.
추위와 외로움으로 움츠려 있는 동자동 쪽방촌에 모처럼 만에 활기가 가득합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이 성민교회와 손을 잡고 설 명절을 맞아 오갈 곳 없는 육백여 가구의 쪽방촌 주민들을 위한 명절 선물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빛 광성교회 이십여 명의 청년으로 구성된 이번 봉사단은 선물 포장에서부터 전달까지 수고와 헌신으로 섬기며 나눔의 의미를 되새깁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사실 설날 때 처음으로 또 봉사를 해봤었는데 어, 너무나도 제가 갖고 가는 그런 마음들이 너무나도 좋고 오히려 제가 받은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돌아오는 추석에도 저는 사실 봉사한다는 의미보다 제가 조금 더 채워지기 위해서 더 가고 싶은 생각이 있고, 네, 추석 때 다시 또 봉사할 의향이 있습니다.
오전부터 시작된 봉사는 점심을 훌쩍 지나 이른 저녁이 돼서 끝이 났지만 봉사단들은 힘든 기색 없이 마지막까지 힘을 내봅니다.
한교봉이 육 년째 이어오고 있는 명절맞이 선물 나눔 행사를 통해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동자동 쪽방촌으로 흘러가 주민들은 따뜻한 설을 보냈습니다. C채널 뉴스 김보림입니다.
즐거운 설 명절이지만 요즘은 명절에 가족과 친지와의 만남을 그리 달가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지요. 오히려 마음의 상처만 받고 와 가정 불화로까지 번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현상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조홍현 기자가 짚어봅니다.
이천십칠 년 통계청이 조사한 결과에서는 일월 설 명절 이후 이혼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월 이혼 건수가 팔천구백여 건으로 전년 동월과 비교해 팔백 건, 구 점 구 퍼센트포인트가 증가한 것입니다. 통계청은 일월 명절 이후 일시적으로 이혼 건수가 늘어난 것이라며 통상적으로 명절 이후로 이혼이 쏠리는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설 명절 가족과 친지 등이 모인 후 받은 상처와 스트레스로 부부간에 많은 다툼이 일어나는 것에서 기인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계명을 다 형제간에 불화한
가정사역 전문가 송길원 목사는 명절 친지들과의 만남은 억지스러운 의무가 아닌 예수님의 섬김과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며 삶의 현장에서 얻은 성과와 결과를 따지는 만남이 아닌 서로가 힘들었던 점을 공감하고 나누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심의 파수의 리허설. 들은 뭐 잘났다 또 뭘 잘했다 이 얘기보다는 아프지 않았는지 힘들지 않았는지, 그리고 상대방이 뭘 그렇게 털어놓으면 좀 함께 공감해주고 많이 힘들어? 이 한마디면 그게 다 녹아지는데.
아직까지도 오이시디 가입국 중 이혼율 일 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대한민국. 가족이라는 가치의 하락과 함께 일어나고 있는 극심한 가정해체 현상에 대해 교회에서도 가정회복에 대한 성경적인 접근을 꾀하고 있지만 효과적인 사역의 열매를 거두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이패밀리는 이번 설 연휴 이후 자립형 가정사역이라는 주제로 가정사역 공개 강좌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강좌를 통해 신체 심리 치료를 접목한 교육 방법을 전수함과 함께 교회가 자체적으로 열매가 맺히는 가정사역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
매년 명절마다 가장 먼저 떠올리는 단어는 아마도 가족일 겁니다. 시대에 따라 가족은 그 의미도 범위도 다양해져 왔는데요. 제자들교회 곽원상 목사는 가슴으로 낳은 두 딸을 가족으로 맞이하면서 올해 설날은 그 의미도 좀 더 특별해졌다고 합니다. 설날을 맞아서 마련한 특별기획 입양가족 이야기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른 아침 교회 앞에 도착한 버스. 이미 짐칸은 가득한데 아직도 실을 물건이 계속 나옵니다. 대체 어디를 가는 걸까요?
어, 어제 잠 너무 기대가 돼서 잠 못 주무셨죠? 어, 우리 순호는 밤에 안 자겠다고.
잠까지 설치고 나온 분들이라지만 표정이 참 밝은데요.
그런데 좀 이따 잤어요. <laughs> 좀 드시면서 또 아침도 잘 못 드셨을 텐데 어, 드시면서 좀 주무시면서 즐겁게 가시기 바랍니다.
삼삼오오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가는 목적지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어, 저희 안성 평택 지역에서 나주 영아원에 어, 지금 방문을 가고 있어요. 방문하고 있는데 이 나주 영아원에서 입양된 아이도 있고 또 다른 기관에서 입양된 아이도 있어요.
일정 속에서 선하게 인도하실 아버지 하나님, 행복을 찾게 하시고 답과 하나님께서 또한 복 주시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버스에 탄 사람들 대부분은 입양에 관심이 있거나 이미 입양을 경험한 가정들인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오늘은 나주 영아원의 아이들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아멘.
두 달에 한 번 전체 모임을 갖는다는 안성 평택 입양 모임. 엄마와 함께 하고 있는 아이들 역시 입양을 통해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자녀들입니다. 제자들교회 이순희 사모도 기도로 얻은 딸과 함께 참여했습니다.
음, 좋은 교제도 나누고 또 어려움들도 서로 나누면서 예, 좋은 치유의 시간도 될 것 같고 회복의 시간도 될 것 같고. <laughs>
음, 굉장히 좋은 시간이에요. 어디 가서 다른 데서 어, 느끼는 것보다 이, 이 모임에서 같이 공유되어지는 그런 것들이 다 입양이라는 공통 분모로 모인, 모인 거잖아요. 그래서 좋아요.
모임에 참여한 사람들 중에는 입양을 경험한 분들도 있지만 이제 처음 입양의 마음을 열게 된 가정도 있습니다.
아, 저희 부부도 하나님은 만남을 통해 축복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부부 사이에 자녀가 태어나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도 다른 만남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이라 이런 생각도 있고 그래서 좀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마다 꿈꾸는 가정의 모습을 마음속에 그리며 영아원 아이들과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신 사랑의 마음, 그 온기를 가득 안고 나주를 향해 갑니다.
이곳에 있는 아이들 대부분은 삼 세 미만의 미혼모 자녀로 새로운 가족을 만나기까지 영아원에서 돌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가정과 부모 품으로 찾아갔을 때 저는 그 입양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더 중요한 것은 그 부모가 부모 역할을 충분하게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따뜻한 품을 그리워하는 아기들의 기다림은 언제쯤 끝이 날까요? 드디어 입양 모임 가족들이 도착했습니다. 이화 영아원은 보육시설이라기보다 일반 가정집 같은데요. 입양 후 아이들의 빠른 적응을 위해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자녀를 입양했던 권혁철 목사는 아이와의 첫 만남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래서 고개를 내밀고 이러고 있더라고. 그래서 유민이까지 하게 된 거야. 여기에서 이러고서나 그래 나왔는데 저기 나와가지고 내 다리를 꼭 잡더라고.
아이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던 권혁철 목사는 이곳에서 두 명의 아이를 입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가 아파요. <laughs> 소리 들리니까 이제 반응은.
힘든 과정을 거쳐 이곳에 왔을 아이들. 최진향 권사는 만감이 교차합니다.
다니엘이에요, 다니엘. 엄마.
졸린가 보다.
법원에서 허가가 떨어져야지. 음, 요즘 위탁모가 안 되어서요. 빨리 데려가고 싶고 옆에 내가 이렇게 품어서 우유 먹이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안타까워요. 에휴, 웃었어, 웃었어. 이거 봐봐.
유독 신용훈 집사 눈에 띄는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를 안아보고 눈을 맞추다 보니 오랜 시간이 지난 것도 아닌데 금세 정이 들었습니다. 자신을 바라보는 아이의 눈빛에 신 집사는 그만 눈물이 나고 맙니다.
어머니들 모시고 네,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지켜야 될 게 있어요. 그러면
입양 모임 가족들을 위해 마련된 강의 시간.
지나서 그 약 전국 입양 가정들이 모였을 때도 아이들 놀이로 한번 자존감 테스트 해봐도 역시나 놀아 아이들이 낮아요. 그리고 자기가 해야 될 행동도 옆 사람을 기대고 가만히 망설이거나 바로 행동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를 키울 때는 어떤 아이로 커라 네
어쩌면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자녀들의 양육 문제. 그렇기에 먼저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는 살아있는 교과서가 됩니다.
근데 우리의 모든 그 이렇게 나가기 뭐냐면
오후를 훌쩍 넘긴 시간이지만 나눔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어집니다. 두 명의 아이를 입양한 이순희 사모가 말문을 열었습니다.
안, 물어봤을 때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그렇고, 예, 안 하기도 그렇고 하면은 늦동이라고 대답을 하게 되면 주위가 그거를 어떻게 인식할까? 어, 그게 잘, 이게 이상한 게 아닌데 그렇게 되고요. 또 만약에 그렇다라고, 아니 입양을 했다고 하면은 음. 제가 마음으로 낳았어요 이렇게 하면은 다들 반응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
주변의 시선으로 아이가 상처받지는 않을까. 누구보다도 노심초사했을 부모들이 이제야 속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위로와 회복을 얻는 입양 부모들.
관심 가정으로 참석하게 됐거든요. 그냥 막연하게 다른 사람으로부터 듣던 이야기랑 또 와서 직접 아이들 눈으로 보고 어, 또 직접 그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어, 다양한 설명을 들으면서 어, 앞으로 더 관심 있게 좀 주시할 수 있는 그런 입양의 문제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이들이 마음이 건강해서 음, 이렇게 가는 곳마다 다른 사람들에게 치유자 역할을 하고 네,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그런 딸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주 안에서 만난 부모와 자녀. 이들은 입양 가정이라는 이름보다 하나님이 주인 되신 가정임을 먼저 고백합니다. 그래서 서로의 기쁨이요 선물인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한 사랑의 통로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에게 가족이란 어, 희망이다.
저에게 가족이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아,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가족은 울타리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가족은 제 인생의 전부입니다.
어머니라는 단어가 사람들에게 많은 생각과 감정을 전해주는 것처럼 나무라는 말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나무가 주는 이미지와 상징은 어떤지 궁금한데요. 작품의 재료를 나무만 사용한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전시회 나무 시간 흔적인데요. 박여명 아나운서가 소개해드립니다.
수십 년에서 수천 년까지도 한자리를 묵묵히 지키며 세월을 살아가는 나무. 그래서 그 나무에는 한 사람의 인생을 훌쩍 뛰어넘는 긴 세월이 묻어있기도 하고 그 세월의 이야기들이 담겨있기도 하죠. 바로 그 나무가 간직하고 있는 깊은 시간의 흔적을 쫓아 자신들의 이야기를 담아낸 구인의 작가가 있습니다.
나무로 만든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전시, 나무 시간의 흔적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시가 펼쳐지고 있는 곳은 하늘에서 가장 가까운 미술관이라 불리는 육삼아트 미술관인데요. 육십 층에 위치하고 있어 서울의 전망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탁 트인 커다란 유리창을 통해 전망을 감상하고 뒤를 돌아서면 작가 아홉 명의 작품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차종예, 나점수, 차경화, 신연식, 이영림, 라선영, 백연수, 이종건, 박종영 등 삼사십 대 젊은 작가들이 가장 전통적인 재료 중 하나인 나무를 현대미술의 언어로 각각 풀어냈습니다.
시대가 발전함에 따라 미술의 재료는 다양해지고 있으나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가진 나무라는 재료는 굉장히 꾸준히 여전히 사랑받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나무는 살아있는 재료로서 나무가 가지고 있는 생물학적 시간의 흔적이 있지만요. 인간의 삶이라는 문화적 나이테가 더해져서 어, 또 새로운 나무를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전시는 이러한 그 나무가 가진 그 여러 흔적들을 작가들이 작가마다 가진 개성을 담아서 표현한
엄마와 초등학생, 택배기사, 우리네 시대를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의 모습을 작은 목각 인형으로 표현하여 관객들로 하여금 작품을 내려다보게 하는 라선영 작가의 칠십억 프로젝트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우리 인간의 모습이 어떨지를 생각해 보게 하는 작품이죠. 목조 작업을 통해 인간과 인간의 욕망에 대해 이야기하는 박종영 작가의 마리오네트 칠 역시 인형에 연결된 끈을 통해 사회와 권력 혹은 미디어에 의해 조종되고 통제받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담고 있기도 합니다.
어, 꼭 한 점 추천을 어, 드리자면 신연식 작가의 작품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작가는 구체적인 이미지가 어, 어떤 생명의 본질 그리고 그 재료가 갖고 있는 본연의 느낌을 해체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나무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결이라든지 아니면 형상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그 내적인 진실에 조금 더 다가가고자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자 하는 믿음은 그런 것 같아요. 의무감보다는 조금 내적인 진실에 있지 않나.
육삼아트 미술관은 작품들이 한쪽 방향에 설치되어 있어 동선이 섞이지 않고 산책하듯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천천히 걸어 전시장 끝에 이르면 작은 특별관을 하나 만나게 됩니다. 신인 작가를 발굴, 지원, 양성해 국내 미술문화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마련된 특별관인데요. 심사를 통해 선정된 작가에게는 전시 관련 일체의 내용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천이백만 원의 지원금까지 지급된다고 합니다. 이날 특별관에서는 정지현 작가의 작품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언제나 흔하게 볼 수 있어서 주목하지 않는 나무. 하지만 계절이 바뀔 때쯤에는 한 번쯤 나무를 바라보게 되죠. 도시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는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나무의 다채로운 빛과 색감, 결, 그리고 땅에 뿌리를 박고 서 있는 자태가 가장 친근하고 밀접한 자연이기 때문일 겁니다. 깊이, 하지만 가까이에서 살아가고 있는 나무. 그 나무의 냄새와 촉감, 질감을 작품으로 만나보시죠. 오는 삼월 이십오일까지 계속됩니다.
나무의 질감이 이렇게 다양한지 다시 한번 알게 된 전시회인 것 같은데요. 박여민 아나운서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사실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나무의 질감은 다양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미술의 소재로 또 활용이 되어 왔습니다. 또한 이 도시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는 아주 가까운 자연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전시가 훨씬 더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시가 펼쳐지고 있는 육삼아트 미술관 자체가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있는데요. 이번 연휴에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디지털 시대에 아날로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박여민 아나운서 수고 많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한 주간의 간추린 문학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설 연휴를 맞이해 기독교 영화관 필름포럼이 추천하고 특별 상영하는 영화 네 편. 그중 첫 번째 영화는 지난 이천십육 년 개봉한 드롭박스입니다. 제십삼 회 서울국제사랑영화제에서 개막작으로 선정돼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 바 있는 드롭박스는 주사랑 공동체 교회에 설치된 베이비박스를 주제로 하는 다큐멘터리 영화인데요. 베이비박스를 통해 생명 살리기 운동을 하게 되기까지 이종락 목사와 사모가 겪어야 했던 일들과 비록 버려졌지만 베이비박스를 통해 자라나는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메시지를 카메라에 담아냈습니다.
Issue for every
두 번째 영화는 제이콥 킨드버그 감독의 싱오버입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로 잘 알려진 데니스 저니건의 신앙 고백을 담은 다큐멘터리인데요. 어린 시절 감성적인 성향과 동성애적 성정체성으로 심각한 내적 갈등을 겪었던 데니스 저니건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 사랑으로 회복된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찬양 사역을 통해 자신이 경험한 기적과 소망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creator all along for my true identity.
제사십일 회 안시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대상, 제이십일 회 판타지아 영화제 관객상 수상 등 독창성과 실험적인 연출력으로 일본 애니메이션의 새로운 미래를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새벽을 알리는 루의 노래입니다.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소년 카이와 사랑스러운 인어 소녀 루의 이야기를 담은 애니메이션인데요. 특히 음악을 소재로 하고 있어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장면들이 영화에 재미와 감동을 더하고 있습니다. 선천적인 안면기형으로 헬멧을 쓰고 다니며 세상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감췄던 소년 어기가 중학교에 진학하면서 세상의 편견에 맞서고 진짜 자신을 마주하는 성장 스토리를 담은 영화 원더입니다. 원더는 입소문 열풍을 타고 개봉 사 주차 누적 관객 수 이십만 명을 돌파하기도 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팔백만 부 이상이 팔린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가슴 따뜻해지는 영화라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설 연휴를 맞아 필름포럼이 추천하는 네 편의 영화와 관련해서는 필름포럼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은혜롭고 풍성한 연휴 보내세요.
특별히 어린아이를 키우는 가정은 연휴 동안 이용할 수 있는 병원을 미리 알아두는 것이 필요할 텐데요. 복지부 홈페이지나 국번 없이 일이구 번에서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미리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모쪼록 이번 설 명절은 병원 찾을 일이 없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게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 씨채널 매거진 굿데이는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언제든지 아래 전화번호와 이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인터넷을 통해서도 방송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